아, 예, 안녕하세요. 네, 애플골드입니다. 네. 아, 제가 이번에 새로 헤드셋을 하나 샀어요. 산 게 아니라 이건 찾은 거죠, 찾은 거. 네, 그렇게 사게 됐고요. 네, 이거는 뭐냐면 제 건 아닌데 제 동생이 한 거예요. 이제 저 처음 보는데 오늘? 뭐냐, 이건? <laughs> 이 뭐야, 이거. 네, 그러면 일단 꺼둘게요. 네, 그럼 이제 스카이블럭을 해야죠? 네, 그럼 스카이블럭 일 편인가요? 잠시만요. 일 편인지 이 편인지 까먹었어요. 잠시만요. 아, 네. 제가 보고 왔는데 일 편이네요. 그, 그, 이제 착각한 이유가 이게, 자, 뭐지? 이거를 예전에 좀 시작했거든요. 네. 좀 시작하다가 이걸 영상이 끊겨가지고, 네, 그렇게 됐습니다. 방금 제가 죽을 뻔했는데 이게 불이 붙었어요, 여기. <laughs> 아, 이거를 정지는 안 돼. 갑자기 불이 붙어가지고 깜짝 놀랐어요. 여기 둡시다. 에휴, 이걸 또 언제 다 하냐. 그 다음에 이 물, 좀 안 좋은 게, 그니까 이게, 물이랑 용암이 하나씩밖에 없어요. 네, 이렇게 하면 좋죠? 그러면 일단 제가 물이랑 용암이 하나씩밖에 없으면 게임이 잘 진행이 안 되니까 일단 어 이렇게 해둘게요. 열네 개를 일단 받치고 그 다음에 어 그거 어디냐? 물이 없나? 물이 없나요? 아, 여기 물, 물을 두 개, 불도 두 개. 네, 이러면 딱 되죠? 네, 그럼 이렇게 할게요. 네, 다시 시작하고요. 일단 cobblestone 타워를 만들게요. 그 만드는 방법이 이거, 네, 아이고, 이거 먼저 하면 안 되죠? 이거 먼저죠, 이거. 예, 이거죠. 왜 안 돼, 근데.
어? 망했다. 아닌가? 어? 이게 더 좋은데? 이게 더 좋아. 빨리 부셔야 돼. 아! 아! 네, 삼 분째 이것만 하고 있어서 죄송합니다. 근데 여긴 침대도 없냐? 여기 캐지는 기분이 안 나지? 안 캐지나? 네, 그럼 일단, 네, 흙 거의 사십 개 있네요. 그러면, 이렇게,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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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시만, 잠시만. 오. 죄송합니다. 아, 네, 이게 제가 뒤로 가면 그게 안 되거든요, 저는. 스폰 그게 안 돼 있어가지고. 스폰 장소도 이상해요. 그럼 여기 이렇게 해주면, 자, 이제, 네, 이렇게 됐죠? 일단 계속 팝시다. 뭐 어쩔 수 없죠. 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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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고 싶다. 오. 네, 일단 여기 하고, 어, 이번에는 이 저쪽까지 갈 거예요. 네. 일단 계속 파겠습니다. 음, 지루하시더라도, 네, 그러면 지루하시면 이걸 넘겨주세요. 거기로. 앞으로. 아, 앞으로래. 뒤로. 네, 일단, 이렇게 해주고, 이렇게 꺼내서, 세 개 만들죠, 세 개. 아니다, 아니다, 아니다. 두 개. 네, 두 개 만들고, 또, 어, 이거를, 네, 이러면 되겠죠? 네, 일단 한 세트를 계속 합시다. 한 세트 될 때까지.
잠시만요. 아, 네. 지금 카스를 확인하느라 죄송합니다. 아, 언제 다 캐냐. 일단 지루하니까 일단 영상을 잠시 멈출게요. 네, 잠시 멈추고 육, 육십사 개까지 캐면 그때 돌아오겠습니다. 아, 네, 여러분. 네, 한 세트 캤습니다. 네, 그 증거가 여기 나와있죠? 저희 거의 다 했어요. 나무 곡괭이가 삶을 다 했어요, 이제. 좀만 더 캐면 이제, 아, 삶을 다 했네요. 네. 사기 안 쳤습니다. 네, 그러면 일단 육십사 세트로. 네, 솔직히 이렇게 하니까 별로 할 게 없네요. 뭐 하려고 해도 할 수가 있어야지. 네, 저기까지 있고. 그 다음에 나중에 보면 제가 애청자가 열두 명인데, 아, 구독자, 구독자, 애청자래. 구독자가 열두 명인데, 어, 열두 명 특집으로 열 명을 넘었으니까요. 기타 곡을 많이 쳐드릴 거예요. 네, 핸드폰으로 실시간 바로바로 올려드리겠습니다. 네, 싫어하셔도 그래 양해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애플 따라한다고 막 그러시는 분들 많은데 애플 따라한 적이 없어요, 진짜로. 네, 아, 믿어주시고요. 네, 그럼 감사하겠고, 네, 좀 내려갔다. 오! 안녕? 육십사 세트 거의 다 써가. 오! 아! 좀 망할 놈! 나 다시 돌아갈래! 이런! 아, 진짜 짜증나. 지금 보니까 먹을 것도 없네. 스톱! 오! 뭐야! 뭐야! 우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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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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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합니다. 아, 나 진짜. 아, 어이없다. 아, 어이없다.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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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, 바로 보세요. 이게 스폰이 이상한 데로 뜬다니까? 그나저나 여기 이제 딴 데는 없나? 뭐 할 거?